안녕하세요, 라&루의 루나입니다. 오늘은 네이버에 있는 쥬니네이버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쥬니네이버에서는 아바타랜드를 해볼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그리고 이 목소리는 제 목소리가 아닌 것 같죠? 바로 제가 마이크로 말해가지고 스피커로 들리는 소리예요. 자, 그러면 쥬니네이버는 어디에 있느냐면 오른쪽 맨 끝에 쥬니어 네이버라고 써져 있죠? 저기 보이시죠? 저기에 써져 있습니다. 그거를 클릭하시면 쥬니네이버라는 앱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나왔는데요. 여기 보면 동요랑 동화랑 영어랑 TV 동영상 키즈엔터 이런 등등 있는데요. 키즈엔터는 바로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이나 캐리앤플레이나 뭐 허팝이나 뭐 그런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유튜버죠. 저는 뭐 안 나와 있어요. 특히 캐리는 엄청 인기가 많잖아요. 캐리앤플레이도 나와 있어요. 여기 보시면 맨 밑으로 내려가면 이런 게임이 있는데요. 유아세상은 있어요. 유아세상은 바로 유아들이 가지고 놀 수 있는 게임이 가득 담겨 있어요. 게임랜드도 있고 오늘 우리가 루나가 할 아바타랜드예요. 아바타랜드에 들어가 볼게요. 아바타랜드를 클릭하면 아바타랜드에 들어갈 수 있어요. 여기에 보시면 한 캐릭터가 들어있어요. 자, 이렇게 자기가 이렇게 옷을 입혀가지고 이렇게 아바타를 뽐낼 수 있거든요. 앨범도 자랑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것은 네이버 로그인이 있어야 돼요. 이렇게 로그인을 해야 아바타랜드를 할 수 있어요. 그럼 로그인을 해주도록 할게요. 제가 이것을 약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있는데 이것을 일단 처음 상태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상태 말고 모두 벗기를 해야겠죠? 그러면 처음 모습이 이런 모습이에요. 혹시 자기가 성별을 바꾸고 싶다면 여기 내 아바타방 밑에 있는 아바타 성별 바꾸기라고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나오는데 성별 바꾸기를 누르면 자, 남자로 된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여자가 좋기 때문에 여자로 바꾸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단골 옷가게도 있고 특별한 옷가게, 미용실, 배경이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가을 여자 성형을 해볼게요. 가을 여자 성형은 눈을 바꿀 수 있어요. 그리고 코자수 조바위는 액세서리 같은 건데 여기서 자기가 입고 싶은 것을 한번 골라봐요.
대충 고른 다음에 하의도 골라줘야겠죠? 저는 한 벌 이상에서 이렇게 세트로 살짝 나눠져 있는 것을 골라볼게요. 이렇게 머리카락까지 되는 건 아니에요. 가을 색상을 담아 이렇게 담기가 이 밑에 있죠? 이 담기를 누르면 저장되었습니다. 확인하시겠습니까? 라는 게 나오는데 확인을 눌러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성형도 할 수 있고 친구도 고를 수 있고 이런 것도 배경도 고를 수 있어요. 그리고 특별한 옷가게를 보면 이게 완전히 다 세트거든요. 깜찍 의상, 무대 의상, 파티 의상 그런 등등 있는데요. 펄 핑크 드레스를 입혀볼게요. 얘도 옷만 입히네요. 이렇게 입힐 수가 있어요. 자, 모두 보기를 다시 눌러줄게요. 이제 미용실에 들어가서 머리와 성형을 해주도록 할게요. 여기 들어가 보시면 아주 다양한 머리가 많은데요. 이런 등등 있어요. 이게 제가 있는 거거든요. 이걸 담기 누르시면 크죠? 이미 같은 아이템이 저장되어 있습니다. 라고 뜨죠? 이게 주의가 떠요. 이거 되게 신기하지 않나요? 리본 머리예요. 자기가 원하는 머리를 골라줄게요. 저는 장미 포니테일을 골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짠! 걸리슈에 입어도 이쁜 것 같죠? 계속 입혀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에 안 들으시면 이렇게 다른 거를 골라도 돼요. 이렇게 그티 원숭이 모자도 있고 그렇네요. 액세서리를 단 것도 있어요. 청순 웨이브 헤어. 오, 이거 예쁘다. 근데 여기에 안 어울리네요. 아, 시끄러워. 다른 거를 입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어울리는 승무원도 있어요. 다양한 게 엄청 많죠. 한복은 뭐 엄청 많죠? 이렇게 귀를 눌러줄게요. 이제 성형을 해줄게요. 성형은 눈만 바꾸는 거예요. 표정은 여기 밑에 보시면 표정을 바꿀 수가 있어요. 이렇게 웃는 모습, 우는 모습, 뭐 그런 등등 화나는 거. 이제 성형을 해줄게요. 분위기 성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입기. 이제 성형이 됐죠? 배경을 골라주도록 할게요. 전체 배경, 소품도 있고 내 친구도 있고 동물 친구도 있어요. 전체 배경 중에서 일단은 여기가 계곡이니까 첨벙첨벙 계곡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배경은 맨 뒤에 있는 것 같아요. 다 뒤에 있는 거 보니까. 자, 혼자 있으면 심심하죠? 이제 친구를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브라우니도 있고 남친도 많은 것 같아요. 그래도 물놀이 왔으니까 물놀이 남자친구를 만들어줘야 되겠죠? 이 친구는 옷을 입힐 수가 없어요. 이렇게 해주고 동물 친구는 별로죠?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보면 현재 상태 저장하기가 있어요. 이 현재 상태 저장하기를 딱 클릭해 주시면 이제 착용 완료라고 이제 내 앨범에 가볼게요. 뭐 이런 게 많고 시끄러워. 내 옷장, 친구 목록, 아바타 설명 바꾸기 뭐 그런 등등 있어요. 이제 아바타를 뽑내려면 저는 앨범을 자랑하거든요. 뭐 앨범 자랑하는 거랑 아바타 자랑하는 거랑 비슷해요. 자, 이제 등록하기를 눌러주세요. 얘를 클릭하게 되면 여기에 있던 그림이 여기에 오죠. 여기다가 제목을 멋지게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해주셨으면 이제 확인을 눌러주면 저장이 되겠죠. 왜 이렇게 시끄러워. 자, 이렇게 보면 최신순이 있고 인기순이 있어요. 이게 별을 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오늘도 열심히 공부를 해볼까? 뭐 그런데요. 좋아를 많이 눌러주셨나봐요. 저는 좋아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올린 게 여기 뜨죠? 다른 사람 것도 볼 수가 있고, 제가 이제 좋아를 저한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짠. <laughs> 자, 이제 아바타랜드를 다 완성했으니까 이제 그만 빠이빠이 할게요. 빠이빠이. 우르르르르 빠이빠이.